이찬원은 미스터 트롯 7위인 안성훈, 진해성, 박지현과 함께 그의 고급 펜트하우스에서 화려한 축하 파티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의미 있는 모임은 기다려지던 데파트 음악대상에서 훌륭한 영예를 받은 직후에 열렸습니다. 이찬원의 이름이 기다려진 수상자 중 한 명으로 발표되면서 음악업계 전체가 흥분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놀라운 성과와 음악계에 대한 탁월한 기여가 이렇게 큰 규모로 인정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 이야기는 놀라울 정도로 특별합니다. 그의 음악 경력 동안 그는 강력한 보컬, 감동적인 공연, 그리고 자신의 작품에 대한 불변의 헌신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는 위대함을 향해 목표를 잡고 꿈을 이뤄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좋은 일과 어려운 일로 가득 찼지만 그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항상 음악에 대한 열정을 지켰습니다. 이찬원의 축하에 대한 소식이 퍼지자 그의 충성스러운 팬들은 기쁨에 휩싸여 축하와 존경의 메시지들로 소셜미디어를 가득 메웠습니다. 그의 팬들의 압도적인 지원은 그가 그들의 삶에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진정한 연결을 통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그의 노고와 헌신이 이렇게 큰 규모로 인정받은 것에 대한 자랑과 감사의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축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동료 가수들인 안성훈, 진해성, 박지현을 비롯한 다른 멤버들은 그의 펜트하우스에서 정말로 잊지 못할 축하 파티를 계획했습니다. 이 모임은 그의 성공을 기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룹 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오래도록 기억될 추억을 만들기 위한 기회였습니다. 이찬원의 펜트하우스에서의 분위기는 마법 같았습니다. 고급스러운 장식으로 꾸며진 공간은 맛있는 음식과 음료수의 향기로 가득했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멤버들은 함께한 여정을 회상하며 웃음과 흥분이 가득한 공기 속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치열한 경쟁에서의 잊지 못할 순간들부터 팀으로서 마주한 도전과 극복한 고난들까지 그들은 이루고자 한 어려움들과 단계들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지원하고 격려하는 동안 어려움을 극복한 경험들과 이루어낸 이정표들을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축하는 풍성한 요리뿐만 아니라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의 매혹적인 공연도 특징으로 했습니다.